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최정 9단과 스즈키아유미 7단의 2024 센코배 결승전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제 최정 9단이 위즈잉 8단에게 기적의 대역전승을 거두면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결승 상대는 스즈키아유미 7단으로 지금은 전성기가 지난 기사이지만 일본 여류기성전을 우승한 바 있는 잔뼈가 굵은 기사인데요. 두 기사의 센코배 결승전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최정 9단이고요. 백이 스즈키 7단입니다. 자, 최정 9단 화점 소목 한 칸 높은 걸침을 두어 갔고요. 스즈키 7단은 소목 소목 아래쪽으로 붙여갑니다. 네, 하나 뻗어두고 그 다음에 우하게 쪽을 바로 붙여가는데요. 이 붙여가는 수도 종종 쓰이는 수법이죠. 이게 어떤 뜻이냐면 흑이 변쪽을 젖힌다면 귀 쪽을 젖혀가고요. 네, 지금 잇고 뛰어가는 것은 백의 실리가 귀 쪽에서 아주 짭짤합니다. 실전처럼 귀 쪽을 젖혀간다면 반대쪽을 젖히겠다는 뜻이죠. 지금 장면에서 흑이 끊어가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백이 뻗을 때 이어가는 것은 축으로 제압이 되고요. 흑도 단수를 쳐야 되는데 그때 빠져갔을 때 좋은 모양이 안 나와요. 네, 지금 막는 것은 위쪽을 단수 친 다음에 두 점을 버리면서 흑이 한 점을 제압하면 백의 귀쪽에서의 실리가 너무나 좋죠. 그렇다면 이어가야 되는데 그때 밀어가는 수가 좋습니다. 이게 언뜻 보면 백이 이 선을 기는 모양이어서 별로 좋아 보이지가 않는데 막상 이 교환을 해두고 귀 쪽을 막아갔을 때 흑이 좋지가 않아요. 네, 막는다면 백의 5점을 잡을 수 있지만 하나 빠지고 이러한 선수 교환을 통해서 좋은 모양을 갖추고요. 그리고 귀 쪽은 치중을 갔을 때 백을 놓고 따내게 만들 수가 있죠. 네, 지금 막을 수가 없어요. 젖혀간다면 끊어갔을 때 오히려 여기 잡혀서 5점을 잡아야 되는데 뒷공배를 다 조이고 또 선수를 잡고 큰 자리를 갈 수가 있죠. 네, 이 진행은 흑이 5점은 잡았지만 별로 실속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흑도 귀쪽을 젖혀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때 밀고 입구자를 가면서 백이 이런 식의 모양을 갖추면 네, 지금 이곳을 막는 것은 백도 추중 갔을 때 흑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렇다면 귀쪽을 막아야 되는데 또 이곳에서 활용할 수가 있죠. 여기도 활용을 하고 또 중앙 쪽도 밀어가면서 흑이 백의 7점은 잡았지만 양쪽에서 활용을 당했기 때문에 이 진행도 흑이 실속이 없습니다. 그래서 흑은 이 장면에서 단수치고 이어가는 것이 정석이죠. 네, 실전 진행이고요. 스즈키 7단은 3칸으로 뛰어갑니다. 최정 9단 손을 빼고 좌하귀 쪽 붙이고 막아가면서 자연스럽게 두어가죠.
날일자 때 붙여간 장면인데 이 붙인 수의 뜻은 당장 나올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이것을 찌른다면 백이 흐름 타고 나왔을 때 네, 찌르고 뻗어 간다면 아래쪽에 끊기는 수, 위쪽에 끊기는 수, 그 다음에 흑의 4점, 이 세 군데가 약해지면서 이 진행은 흑이 너무나 바빠지죠. 흑도 이 장면에선 한 칸이 정수고요. 네, 지금 우하귀 쪽과 좌하귀 쪽에서의 진행은 양쪽 다 정석 진행으로 두어가고 있습니다. 네, 뻗어두고 백 한 점 두텁게 찔러서 제 앞에 두고요. 네, 한 칸을 띄고 최정구단 두텁게 뛰어가면서 1단락이 되었는데요. 근데 스즈키 7단이요. 지금 이 눈목자가 인공지능은 조금 느슨했다고 해요. 일단 실전을 보시면 날일자를 간 다음에 또 위쪽을 두었어요. 눈목자와 날일자, 날일자로 이 좌변 쪽을 정리해 갔는데 흑 입장에선 선수를 잡기도 하고 그리고 좌변 쪽의 모양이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불만이 전혀 없었죠. 인공지능은 이 눈목자 띈수로 좀 더 다가와서 적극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흑도 약점이 있어서 입구자를 붙이면서 나와야 되는데 그때 뛰어가서 모양을 잡는 것이 백이 좀 더 활발한 진행이었다고 합니다. 실전 진행은 조금 느슨한 느낌이 있고요. 최정구단은 여기까지 딱 교환을 해두고 선수를 잡고 우하귀 쪽을 두텁게 눌러갑니다. 네, 붙이고 우변 쪽을 뛰어가면서 우변 쪽의 모양이 상당히 좋죠. 스즈키 7단은 날일자를 걸치고 자상기 쪽 한 칸을 뛰어가면서 두텁게 두어가요. 스즈키 7단의 바둑이 굉장히 무난하게 두면서 두텁게 두어갑니다. 그러다가 상대가 빈틈을 보이면 그 빈틈을 역습을 이용해서 이기는 흐름이 많은 기사인데요. 아마도 최정구단이 그런 스타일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둑을 보시면 굉장히 판을 두텁게 짜고 있죠. 자, 최정구단 입구자를 붙이고 상반 쪽을 갈라갑니다. 이 갈라침은 지금 공식이죠. 백이 어느 쪽을 다가와도 두 칸을 뛸 수가 있다는 공식이 있는데 하지만 인공지능은 좀 깊숙했다고 합니다. 네, 인공지능은 높게 갈라쳐가는 것이 좀 더 좋았다고 합니다. 백이 다가온다면 그때 뛰어가서 백의 두 점 압박하면서 슬슬 중앙 쪽으로 타개가 가능하죠. 네, 실전의 갈라침은 뭔가 백의 자상기 쪽이 두텁기 때문에 조금 깊숙한 느낌이 있고요. 그러자 스즈키 7단 바로 좌변 쪽을 찔러갑니다. 네, 이러한 지금 수가 스즈키 7단의 노림이었는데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요. 흑이 여길 받으면 그때 치중을 가겠다는 뜻이에요. 막는 것은 한 칸을 띄고 나와서 끊어간다면 이건 흑이 8점이 상당히 위험하죠. 네, 지금 단수치고 젖혀간다면 끊어가지고 위쪽에 한 점이 축으로 잡히고요. 그렇다면 밀어가야 되는데 젖혀갔을 때 흑이 8점을 잡을 수가 있다는 뜻이죠. 실전의 최정구단도 이를 간파하고 위쪽을 붙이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 좌변 쪽을 살려갔는데요. 하지만 인공지능은 이 수보다 좀 더 좋은 그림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좌변 쪽은 이제 들어갈 수가 없죠. 네, 이 교환이 돼 있어서 좌변 쪽은 이제 성립하지 않습니다. 끊는다면 단수치고 젖혀서 백의 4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 하지만 실전에 백이 이곳을 붙여가니까 흑이 좌변 쪽에서 상당히 많이 당했어요. 네, 지금 끊어갈 수가 없죠. 끊으면 한 칸을 띄고 이곳을 나와서 끊어가서 이 진행은 흑이 3수, 백이 4수이기 때문에 흑이 안 되죠. 최정 9단은 맞고 빠져가지고 받아갔는데 인공지능은 이 진행이 흑이 조금은 당했다고 합니다. 네, 여기서 인공지능은 이 붙이는 진행을 추천을 하고 있어요. 백이 막는 것은 끊어서 위쪽에 뚫리니까 백도 그쪽을 막아야 되는데 그때 치받아 두고 그때 좌변 쪽을 지키는 것이 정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중앙 쪽에서 악수를 두지 않아도 되고 좌변 쪽에서도 좀 더 크게 집을 지을 수 있어서 이 진행이 좀 더 좋았죠. 네, 최정 9단이 지금 붙이고 이렇게 넘어간 수는 조금 실수로 보여지고요. 스즈키 7단이 붙이고 뻗어가면서 이 좌변 쪽에선 득점을 올려갑니다. 네, 그리고 이러한 영향은 상반 쪽에서도 지금 조금 나왔는데요. 지금 좌상귀 쪽과 중앙 쪽이 되게 두터워지면서 상반 쪽을 치중 가니까 상당히 강력합니다. 네, 이 수의 뜻은 흑의 위쪽을 막으면 넘어가서 흑의 안형을 전부 다 없애면서 공격을 하겠다는 뜻이죠. 네, 이런 흐름은 최정 9단도 괴롭습니다. 그렇다고 그냥 막는 것은 입구자를 붙이고 넘어갔을 때 좌상귀 쪽과 연결이 가능하죠. 네, 스즈키 7단이 좌변 쪽과 상변 쪽에서 날카로운 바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정 9단 하나 치받아서 지금 이 수는 뻗으면 막겠다는 뜻이죠. 이 치받는 수가 있어서 아까처럼 입구자가 안 됩니다. 이거는 넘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스즈키 7단도 아래쪽을 빠지고 위쪽을 나와서 끊어가면서 이 두 점을 버림돌 작전을 쓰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수의 뜻은 두 점을 잡으면 위쪽을 단수치고 뻗어서 흑이 살기는 살겠지만, 네, 지금 이런데 젖혀가면 살긴 살았죠. 네, 밀고 뻗어 간다면 살 수 있지만 일단 백의 모양이 굉장히 두터워졌고요. 이 두터움을 이용해서 우상귀 쪽과 우변 쪽에서 타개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를 간파한 최정 9단도 두 점을 잡지 않았고요. 위쪽을 뻗어서 흑의 두 점을 버리고 네, 이런 활용들을 통해서 모양을 갖추어 가는데요. 여기까지의 포석은 굉장히 팽팽한 바둑으로 이후에 이 중앙 쪽과 우상귀, 우변 쪽, 상변 쪽 이곳들이 굉장히 지금 중요한 장면이었는데요. 그런데 스즈키 7단 여기서부터 묘하게 바둑이 방향착오가 등장을 합니다. 실전을 보시면 네, 이곳을 밀어갔어요. 이수가 아니 웬 갑자기 이곳을 밀어가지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일단 이수는 축머리였습니다. 네, 어떠한 축머리였냐면 흑이 받는다고 봤을 때 스즈키 7단은 이 우상귀 쪽을 두고 싶었던 거예요. 흑이 잇는다면 끊어가서 이 축에 대한 축머리였습니다. 네, 이 축머리가 아니라면 이 밀어간 수는 뭐 아무런 수가 아니거든요. 네, 지금 이런 축인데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쭉 나가서 네, 이렇게 나갔을 때 지금 이 교환이 없다면 축으로 잡히는데 이 교환이 있어서 축을 살릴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스즈키 7단은 이 우상귀에 대한 축머리였는데 근데 지금 이수는요, 이 우상귀에서 흑이 이 빈삼각이 아니고 반대쪽 빈삼각을 하면은 일단 우상귀 쪽에서 당장은 별 볼 일이 없습니다. 왜냐면 끊어갔을 때 흑도 나가고 단수치고 나가면 우상귀 그대로 못 살아있고 백의 세 점도 점점 돌이 무겁기 때문에 이 싸움도 흑이 충분히 싸울 수가 있죠. 네, 스즈키 7단이 뭔가 되게 야심차게 축머리를 써갔지만 일단 좋은 수는 아니었고요. 최정 9단은 하변 쪽에 큰 자리를 두어 가면서 좀 더 이득을 보고자 합니다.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요. 지금 날일자를 가고 네, 이렇게 되니까 이제 우상귀에서 축머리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이게 참 재밌는 상황인데 이 우상귀에서 이제 이렇게 된다고 봤을 때 이게 축이에요. 네, 쭉 나간다면 아, 이게 하변 쪽이 참 재밌는 상황이네요. 지금 쭉 나갔을 때 이 날일자가 또 기가 막힌 곳에 가 있어서 이 우상귀 쪽에서 축이 성립을 하는 것이죠. 네, 지금 이 두 기사가 하변 쪽을 두고 있긴 하지만 우상귀 쪽도 계속해서 신경을 쓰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스즈키 7단 뭔가 계속해서 축을 두고 싶은데 안 되니까 뭔가 꼬이고 있을까요? 이후 실전 보시면 네, 이 교환을 해두고 그 다음에 갑자기 이곳을 갑니다. 네, 지금 계속해서 뭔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인공지능은 이 지금 우변 쪽을 눌러간 수, 이 수는 엄청난 떡수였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어떤 뜻이냐면요. 흑이 받으면 네, 그때 우상귀 가겠다는 뜻이에요. 이으면 끊어서 지금은 하변 쪽과 관계없이 이 교환이 있기 때문에 축으로 나갈 수가 있죠.
네, 그리고 빈 삼각도 이 교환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백도 쌀만하죠. 나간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곳을 막아두고 뭐 이런 식으로 빠져간다면 이 싸움은 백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정 9단이 이 장면에서 중앙 쪽을 뛰어가니까 백의 하변 쪽도 약해지고요. 그리고 중앙 쪽의 대마가 엄청나게 약해졌습니다. 네, 지금요. 흑은 마음만 먹으면 여기를 선수할 수 있거든요. 네, 이것도 지금 선수고 뭐 좀 더 한다면 이것도 할 수 있어요. 네, 이런 것도 지금 선수고 단수 선수고, 그래가지고 지금 상반 쪽이 굉장히 두터운 상황이어서 이 중앙 쪽을 뛰어갔을 때 이 중앙 쪽의 백대마 상당히 압박감을 느낄 수 있었던 것이죠. 인공지능도 이 한 칸을 뛰어간 순간 흑의 그래프가 80%대까지 갑자기 올라갑니다. 아, 스즈키 7단이 초반전엔 잘 두고 있었는데 중반에 들어서자마자 연달아 실수가 등장을 했고요. 그 실수를 최정 9단 정확하게 응징하면서 앞서가기 시작을 합니다. 네, 아유미 7단은 중앙 쪽이 모자랐기 때문에 이곳을 집어받아서 연결하고자 하고요. 그때 최정 9단 입구자를 가면서 상반 쪽을 안전하게 두어 갑니다. 네, 이렇게 되니까 백 입장에서 참 답답해요. 왜냐면 지금 집으로도 유리한 바둑이 아니고, 그리고 이 하변 쪽에서 스텝이 꼬이면서 점점 중앙 쪽에서 두터워지고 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선 상당히 답답하죠. 네, 이후 진행 보시면 스즈키 7단이 우변 쪽을 끌어가는데 이때 최정 9단 아예 이곳을 젖혀갑니다. 이 수의 뜻은 지금 받으면 이기겠다는 게 아니고요. 이곳을 교환만 해놔도 빠졌을 때 우상귀의 3-3이 강력하지 않다는 뜻이죠. 네, 지금은 젖힌 교환이 있기 때문에 가만히 이어도 그렇게 큰 타격이 없습니다. 아, 최정 9단 한번 우세를 딱 잡으니까 그 뒤에는 정말 냉정하고 이기는 바둑을 두어가고 있습니다. 네, 우변 쪽을 두고 바꿔치기가 되는데, 근데 이 장면에서 스즈키 7단이 이 빠져간 수가 스즈키 7단의 너무나 허무한 패착이었습니다. 네, 지금 최정 9단이 여기를 젖혀가니까요. 실전 보시면 백이 빵 때리면 했지만 흑이 꼬부리고, 네, 실전적으로 이어서 백의 두 점을 잡아가니까 흑의 우변 쪽과 우하귀 쪽에서의 실리가 엄청나게 짭짤하죠. 그에 반해 백의 빵 때림은 지금 중앙 쪽에서 백이 뭐 이렇다 할 강력한 수가 없고 큰 집도 날 수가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스즈키 7단이 완전히 망해버린 것이죠. 네, 인공지능은 지금 이 장면에서요. 네, 이 장면에서 일단 우변 쪽을 띄워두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물론 흑이 유리하긴 하지만 이렇게 되었다면 엄청 큰 차이는 아니었는데 실전 진행은 이곳을 빠졌다가 최정 9단 젖히고 단수치고 이어서 실전적으로 백의 두 점을 제압하니까 바둑은 그대로 끝이 나버렸죠. 아, 스즈키 7단 뭔가 정말 허무할 것 같아요. 중반에 들어서면서 계속해서 우상귀의 노림을 가져갔지만 그 노림이 강력하지가 않았고요. 이후에 이곳저곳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떡수가 되면서 최정 9단 그 떡수를 정확하게 응징을 합니다. 네, 이제는 바둑이 끝이 났어요. 여기를 딱 붙이고 네, 한 칸을 띄어 나오니까 인공지능은 지금의 형세가 흑이 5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5집 반이요, 정말 역전할 곳이 없는 5집 반이에요. 왜냐면 흑이 지금 약한 돌이 없고 그렇다고 백의 발전성이 좋은 바둑이 아니어서 사실상 이 바둑은 끝이 났죠. 네, 이후 실전 보시면 네, 스즈키 7단 지금 한 번 더 지켜야 돼요. 이거 안 지키면은 다 죽습니다. 여기만 이어가더라도 이으면 끼워서 막으면 반대쪽을 찔러서 중앙 쪽에 다 잡히죠. 네, 결국 후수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때 최정 9단이 단수를 치고 네, 뒤쪽을 또 두어가면서 그냥 두텁게 잠궈버리니까 스즈키 7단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후에 우상귀 쪽에서 마지막 승부수를 띄어가지만 이 수는 성립하는 수가 아니었죠. 딱 호구를 치니까 우상귀 쪽도 뒷맛이 없습니다. 네, 지금 막으면 빠져서 잡혔고요. 이곳을 젖혀놓고 그 다음에 붙여가도 빠지고 찝어간다면 백의 수가 아무런 수가 성립되지 않죠. 네, 결국 스즈키 7단 여기서 돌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최정 9단이 135수 만에 흑 불계승을 거두면서 센코배 2연패에 성공을 했습니다. 오늘은 최정 9단과 스즈키 7단의 2024 센코배 결승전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네, 최정 9단이 어제 위징 8단과의 바둑에선 굉장히 불리했던 바둑을 대역전승을 거두면서 힘겹게 결승에 올라왔고요. 결승에서는 완벽한 바둑을 보여주면서 완승을 거두며 또 한 번의 센코배 우승컵을 들어 올렸습니다. 네, 최정 9단의 센코배 우승 소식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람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